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흰 셔츠나 흰 티 그리고 청바지랑도 잘 어울리는 데일리 메이크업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메이크업은 quick and easy 메이크업입니다. 정말 쉽고 빠르게 할 수 있고 지속력까지 짱짱하게 챙긴 사실 원브랜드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지속력 짱짱한 quick and easy 메이크업 바로 보러 가실까요? Go go! 먼저 멀티 밸런스 스타터를 사용해 줄게요. 이 제품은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주면 피부를 촉촉하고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메이크업 베이스인데요. 저처럼 건조해서 메이크업이 잘 들뜨는 분이라면 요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저는 보통 요만큼 덜어서 얼굴 전체에 펴발라주는 편인데요. 얘가 피부를 촉촉하고 매끈하게 만들어주면서도 밀착력도 좀 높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묻힌 다음에 손으로 그냥 가볍게 이렇게 펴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보시면 되게 피부가 매끈해지면서도 약간 tone up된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바르고 나가도 피부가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되게 매끈매끈 예쁘게 광채가 나죠. 피부를 이렇게 매끄럽게 만들어줬다면 이제 커버를 해볼까 하는데요. 다음 사용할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이고요. 핑크홀 젤리 커버 팩트 이십일 호입니다. 얘는 이십삼 호까지 두 컬러가 나왔는데요. 저는 이십일 호를 선택했고요. 뚜껑을 열어서 안쪽을 보면요. 이렇게 빙글빙글 핑크 에센스가 있어요. 이 핑크 에센스의 비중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이 톤이 살짝씩 바뀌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 미미하게 바뀌기 때문에 투톤 메이크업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사용할 때 퍼프를 여기다 이렇게 둔 다음에 한 바퀴 이렇게 싹 돌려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면 에센스랑 같이 묻어나오거든요. 이 상태에서 얼굴에 한번 찍어서 전체적으로 커버를 해줍니다. 이 제품이 바로 어제도 사용했던 제품인데요. 요즘에 마스크 자주 쓰잖아요. 그래가지고 베이스 메이크업이 상당히 걱정이 돼서 아, 베이스 메이크업도 무너지겠네 이렇게 약간 좀 걱정을 하면서 나갔어요. 근데 마스크를 딱 벗었을 때 무너짐도 그렇게 막 지저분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수정도 되게 편한 편이었고 되게 얇게 발리면서 밀착감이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지속력이 되게 좋은 것 같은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반한 건 이 커버력. 보이시죠? 되게 얇게 발랐어요. 여기 지금 그렇게 많이 묻힌 상태가 아닌데 커버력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사실 이 팩트 광고하는 걸 되게 자주 봤었는데 정말 궁금했거든요. 정말 진짜 진짜 저럴까? 나 진짜 너무 궁금한데 한번 써보고 싶다 막 이랬었는데 써보니까 진짜 좋아요. 이게 커버력이 남달라요. 그리고 여기 핑크 에센스가 많은 부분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쏙쏙쏙쏙 해가지고 묻힌 다음에 요 위에다가 살짝 더 얹어주면 아까보다 톤이 약간 더 밝아져요. 그래가지고 좀 입체적인 메이크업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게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보통 에센스가 들어있는 팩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커버력이 약하거나 너무 번들거리고 기름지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별로 그런 게 없어서 건성 타입 피부에도 쓰기가 좋고 복합성이나 지성 타입의 피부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잠깐 팩트의 커버력 비교 한번 해볼게요. 여기가 민낯이고 여기가 커버한 부분. 꽤 자연스럽죠? 이렇게 재빠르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모두 마쳤고요. 다음 단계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까 하는데요. 아이 메이크업에서는 이 제품을 사용해볼까 합니다. 이 제품은 더블 이펙트 워터프루프 아이 펜슬이라는 제품인데요. 랄라블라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총 열한 가지 호수를 가지고 있고요. 제가 인스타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발림이 상당히 부드럽고요. 이렇게 문질러보면 블렌딩도 상당히 잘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이섀도우 대용으로 사용하기도 좋은 그런 제품인데요. 얘가 또 워터프루프 기능이 아주 뛰어나요. 그래서 여름철 물놀이에도 끄떡없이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발색을 해보면 이런 느낌으로 발색이 되는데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펜슬 위주로 갈 거기 때문에 전체적인 색들 중에서 뭘 쓸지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이렇게 발라놨는데 오늘은 요 사 번 컬러랑 오 번 컬러 그리고 십일 번 컬러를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막간 테스트! 이렇게 물을 뿌렸을 때도 번지지 않죠. 신기하죠? 이렇게 비볐는데도 안 지워져. 이 정도면은 여름 필수품 아닌가요? 십일 번 컬러는 이렇게 보면은 쌍꺼풀 라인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 눈두덩이에다가 먼저 이렇게 대충 슥슥슥 그려주고요. 이렇게 그 손가락으로 피셔도 좋은데 저는 요런, 요런 모양의 브러쉬로 좀 펴줄게요. 얘가 픽스가 빨라갖고 빨리빨리 펴줘야 돼요. 요런 느낌. 완전 순식간이죠. 이래서 아침에 되게 바쁘잖아요, 메이크업 할 때. 그럴 때 쓰면은 정말 괜찮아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바른 다음에 펼치기만 하면 돼. 그리고 언더에도 살짝만 칠한 다음에 이번에는 조그만 총알 브러쉬로 삭삭삭삭삭. 자, 이 상태에서 사 호 글램 라떼로 눈두덩 중앙을 살짝 밝혀볼게요. 이번에도 역시 대충 대충 이렇게 발라주고요. 아까 사용했던 브러쉬로 살살 펴줄게요. 그리고 언더에도 이쯤에다가 살짝 발라가지고 아까 사용했던 조그만 총알 브러쉬로 이렇게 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오 번 샴페인 골드를 사용해서 눈 앞머리를 살짝 밝혀볼까 합니다. 얘가 힘을 줘서 싹 그으면은 되게 힘있게 그어지는데 힘을 빼고 싹 그으면은 좀 여리여리하게 발려요. 그래서 눈 앞머리 쪽에 너무 세지 않게 살살살 힘을 빼가면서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색감이나 쉐입은 다 잡은 것 같고요. 완벽한 방수 메이크업을 원하시거나 좀 그윽한 느낌의 데일리 메이크업 원하신다면 이 단계에서 멈추셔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조금 더 화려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섀도우를 추가해볼까 해요. 다음 사용할 제품은 이 제품들이고요. 마이 데일리 섀도우 팔레트라는 제품들이에요. 이렇게 네 컬러로 출시가 되어 있고 한 팔레트당 두 컬러씩 들어있습니다. 전체적인 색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손등에 살짝 발라봤는데요. 이쪽부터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순서대로 발라봤습니다. 이렇게 보면 일 호랑 삼 호에 좀 많이 반짝이는 펄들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이 호랑 사 호는 음영에 잘 어울릴 것 같네요. 그렇다면 저는 이 네 가지 중에서 삼 호를 한번 사용해 볼까 해요. 삼 호에서 반짝이는 글리터를 먼저 이렇게 묻혀가지고 아까 밝혀놨던 눈두덩 중앙에다가 살짝 더 발라볼게요. 뭔가 조금 더 많이 화려해졌죠? 이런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언더에도 조금만 얹어줄게요. 이런 느낌? 이 상태에서 이제 점막을 살짝 채워보도록 할게요. 점막을 채울 때는 퍼펙트 슬림 아이 펜슬 이 호 브라운을 사용해 줄 거고요. 얘는 이 밀리미터의 아주 얇은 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되게 부드럽게 그려지면서 점막을 메꾸기에도 좋고 약간 끝에 엣지를 그리기에도 좋더라고요. 근데 사용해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부드러운 편에 속하는 아이라이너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빼서 사용하게 되면 쉽게 부러질 수 있어요. 조금씩만 꺼내서 사용하는 걸로. 아래쪽을 보고 점막을 먼저 메꿔줄게요. 이렇게 점막을 메꿔주고 그리고 라인을 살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서 라인을 그냥 쭉 빼지 말고 끝에 보면은 여기 끝에를 살짝 비워놨잖아요. 여기서 살짝 일자로 그려볼게요. 일단 끝을 맞춘 다음에 이렇게 해서 대충 라인을 그려주고, 그리고 아까 썼던 이 팔레트 있잖아요. 여기서 진한 컬러를 살짝 묻혀서 이 라인 위로 툭툭 찍으면서 라인을 살짝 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남은 잔여량으로 언더에도 살짝만.
언더에다가 묻힐 때는 여기 보면 삼각존 있잖아요. 여기를 살짝 떼고 그리고 밑에다가 살짝만 이렇게 발라줄게요. 그러면은 뒤가 약간 트인 느낌이 들면서 좀 답답함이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아이라인을 조금 더 그려줄게요. 왜 자꾸 아이라이너를 그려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지금 보면은 언더 이 아래쪽에 선이 조금 깔끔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깔끔하게 잡아주는 용도로 아이라인을 그려볼까 합니다. 다음 사용할 제품은 퍼펙트 엣지 브러쉬 펜 라이너 공일 엣지 블랙 컬러 사용해줄 거고요. 얘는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그 붓펜 라이너 중에서 가장 섬세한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막 실같이 그려지지? 진짜 엄청 얇게 그려져요. 보고 써보고 놀랬다니까? 이렇게 언더 쪽을 보고 조금 라인이 지저분한 부분에 이런 식으로 라인을 정돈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메이크업을 할 때 앞트임을 꼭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얘로 앞트임도 살짝 해볼게요. 앞트임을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정면을 보고 안쪽을 브러쉬로 탁탁 쳐요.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앞쪽 라인이랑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매를 완성했고요. 이제 다음으로 드디어 마스카라를 한번 해볼게요. 마스카라는 스마트 파워프루프 마스카라를 사용해 줄 거고요. 얘는 진짜 물건이에요. 제가 이렇게 보면 속눈썹이 거의 안 보이잖아요. 제가 맨날 맨날 얘기하는 건데 속눈썹이 진짜 너무 짧고 숱이 없어가지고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너무 귀찮아가지고 속눈썹을 붙이는데 그것도 귀찮아서 마스카라를 잘 안 하게 되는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마스카라를 안 하면 또 뭔가 비어 보입니다. 찾다가 찾다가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봤는데 없는 속눈썹을 만들어주는 <laughs> 기능이 있더라고요. 진짜 보세요. 제가 지금 속눈썹이 이렇잖아요. 보면 속눈썹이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꼬지를 달궈서 살짝 말랐을 때 모양을 잡아줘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저는 한 세 번 바르거든요. 약간 모자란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살짝 이렇게 발라주고요. 래쉬가 생겼어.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마르는 동안 언더도 발라줄게요. 그리고 언더도 달군 꼬지로 고정해주고요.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페이크 래쉬를 그려줄 건데요. 제가 뒤쪽에 래쉬가 진짜 없어요. 그래서 아까 사용했던 퍼펙트 엣지 브러쉬 펜 라이너, 이번엔 엣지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래쉬를 좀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그냥 조금, 조금 여기도 래쉬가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살짝 그려준 다음에 눈 앞쪽 앞머리에 이쪽에 살짝만 라인을 그려줄게요. 얘가 아까 블랙으로 그렸어도 되는데 블랙으로 그리면 좀 많이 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조금 부드러운 느낌의 브라운 컬러로 눈 앞머리를 채워줍니다. 그럼 이런 느낌이 나요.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마무리했고요. 이제 아이브로우를 그려볼게요. 다음 사용할 제품은 듀얼우드 아이브로우 공이 번 라이트 브라운이라는 컬러고요. 얘는 독특하게 이렇게 펜슬이 양쪽에 달려 있습니다. 한쪽은 짙은 컬러, 한쪽은 옅은 컬러. 그래서 한 가지 펜슬로 이렇게 음영을 넣기가 좋아요. 저는 짙은 컬러를 먼저 써서 이 쉐입을 살짝 잡아보도록 할게요. 가장 짙은 구간에서 짙은 컬러로 이렇게 뒤에 라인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옅은 컬러로 앞쪽 라인을 잡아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앞에를 살짝 칠해준 다음에 저는 조금 더 섬세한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여기 슬림오토 아이브로우 일 번 내추럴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조금 엣지를 잡아줄게요. 그래서 지금 이 연필을 깎아가지고 써야 되는데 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살짝 뭉뚱해졌어요. 그래서 얇은 걸 사용해서 라인을 조금만 살려줄게요. 이 정도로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사용했던 이 브로우 있잖아요. 여기서 옅은 컬러를 사용해서 애교살을 살짝만 그려줄게요. 그리고 조그만 브러쉬로 조금만 펴주고 이렇게 브로우까지 그렸고 이제 블러셔를 해볼까 하는데요. 블러셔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섀도우 팔레트를 사용해볼까 합니다. 블러셔에는요, 일 호 데일리 코랄 컬러를 사용해볼 거고요. 이렇게 보면 약간 오렌지 같은 색감도 있고 그리고 pinkish한 컬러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오렌지랑 핑크랑 살짝 섞어서 볼을 감싸듯이 발라줄게요. 섀도우가 발색이 좋기 때문에 양 조절을 잘해야 돼요. 너무 세게 바르면 또 막 빡 하고 이렇게 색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조금씩 살살살살 이 정도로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이 핑크 컬러를 살짝 묻혀서 이 광대 위쪽에다가 살짝 발라서 마무리. 이제 마지막으로 립 컬러. 립 컬러는 리얼 벨벳 립스틱 빈티지 로즈랑 빈티지 코랄 컬러를 사용해 줄 건데요. 먼저 빈티지 코랄 컬러를 입술 바깥쪽에다가 이렇게 발라줄게요. 진짜 쬐끔만 바르면 돼요. 이렇게 해주고 펭귄 같아. 그리고 브러쉬로 대충 펴주세요. 이렇게 펴준 다음에 빈티지 로즈 컬러를 입술 안쪽에 발라서 또 살짝 펴줍니다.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완성! 이렇게 오늘 메이크업 모두 완성해 봤는데요. 생각보다 더 빠르고 쉽게 완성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메이크업 하는 시간이 약 한 시간 정도인데요. 이 메이크업은 사실 이십 분 안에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 제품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은데요. 그냥 대충 바른 다음에 대충 펴바르기만 하면 메이크업이 끝나요. 그리고 워터프루프, 그리고 지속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아침에 급하게 메이크업 할 때는 이 펜슬이 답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메이크업에서 사용한 제품들 중에서 몇 가지는 랄라블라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정말 이 제품들이 궁금하시다면 랄라블라 매장에서 살포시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부디 즐겁게 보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럼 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